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저희는
저희는 장정인, 이소연, 한진모,
이민석, 이민서입니다.
저희 여행 목적은 외국인에게 한국을 소개시켜 주는 것입니다. 여행 목적은 외국인에게 여수 엑스포를 소개해 주는 것입니다. 예상 비용은 일 인당 이십만 원이고 서울에서 여수까지의 교통수단은 케이티엑스입니다. 이유는 케이티엑스가 시간은 더 오래 걸, 비행기보다 시간은 더 오래 걸리지만 비용이 싸기 때문입니다. 일 일에, 아, 일 일에는 아쿠아리움, 해양문화박물관, 기후환경관을 갈 것입니다. 그 이유는 제, 우리가 제일 가고 싶기 때문입니다. 밥은 아침에는 원샷이 아구찜, 점심에는 파찬 진짜인데 저녁에는 산마루를 가서 먹을 것입니다.
이 일에는 한국관과 국제관, 스카이타워를 갈 것입니다. 아침에는 만국초밥, 점심에는 우미소, 저녁에는 바다의 집을 갈 것입니다.
우리가 이 일차에 계약한 장소는 가까운 곳을 선택하였습니다. 소요 예상 시간은 약 이십 분, 약 삼십 분 정도 되고, 음식시설은 스카이타워, 한국관, 국제기구관입니다.
여수의 음식을 컴퓨터로 하니 수많은 음식들이 나와서 저희는 싸고 저렴한 여덟 개로 하였습니다. 즐거운 여행 되세요. 감사합니다.